질문과 답변을 반말 컨셉으로 팁 인터뷰.
또 반말로 해야 돼.
어.
어, 형.
<laughs>
tvN 인터뷰 시청자 여러분 안녕. 어, 사이코지만 괜찮아의 문강태 역을 맡은 김수현이라 그래. 반가워.
안녕, 상태야. 어. <laughs> 반갑다. 그래, 잘 지내지? <laughs> 난 잘 지냈어. <laughs> 연락 좀 하고 다녀라. 하고 살자. 유월 달에 우리가 같이 나오거든? 좀 자주 좀 봤으면 좋겠다. 진짜 좋은 말로 할 때.
자, 형, 내가 인터뷰를 할 거야.
음.
간다. 문상태 캐릭터를 소개해줘.
네 형이야. 어. <laughs> 얘 형이에요. <laughs> 뭐 어, 자폐 성향이 있는데 마음 따뜻한 아이 같은 네 형이야. 어. <laughs> 그리고 친형이야. 어. <laughs> 제발 좀 믿어줘. 어.
<laughs> 우리 형이야.
어.
출연하게 된 계기가 있다면?
너 때문에. 어. <laughs> 너 어디 갔다 왔잖아. <laughs> 니네들도 얘 때문에 봐야 된다고.
잘 부탁해.
도망치는 거.
브로맨스는 몇 퍼센트 정도?
구십일 퍼센트?
어, 구십일 퍼센트?
어. <laughs> 내 생각이야. <laughs> 좀만 기다려줘.
매력 포인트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뭐라고 생각했지? 어, 좀 생각한 게 있는데? 니네 형이야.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
배우 오정세가 갖고 싶은 수식어는?
어, 없어. 어, 그냥 수식어가 없는 게 목표야.
이제부터 수식어는 우리 형이야.
어, 얘네 형, 우리 형, <laughs> 내 동생. 어, 대.
우리 형 오정세.
음, 음, 우리 친형으로 해주면 안 될까?
어, 괜찮은데? 멋있는데?
<laughs> 어, 친형.
우리 친형이야. 음, 어떤 의미인지 세 글자로 표현한다면?
괜찮아?
음, 아, 지금 뭐 막 간질간질했어.
걱정 마.
우리 드라마의 분위기 메이커는?
너? <laughs> 너. 어.
와, thank you. 가장 인상 깊었던 촬영씬이 있다면?
발작을 일으키는 씬이 얘가 와서 도와줬어. 얘가 씌워준 잠바를 이렇게 덮고 있는데 안전하고 편안하고 든든하고 고맙고 이상한 감정이 많이 막 나왔었어, 그 안에서.
형이 이제 잠바 속에서 나왔는데 막 눈물이 막 이렇게 막 나 있었었어. 내가 그때 깜짝 놀랐어. 자, 이제 진짜 어려운 거 간다. 문강태로 삼행시.
어. 저 아까 적어놨는데 <laughs> 잠깐만, 예, 다 기억해볼게.
자, <laughs> 가요. 가.
응.
자, 문.
문이 열렸다.
강.
강태에게로 향한 마음의 문.
태.
텔레비전 앞으로 얼른 오세요, 다들. 예. <laughs> 생각보다 괜찮아? <laughs> 야, 나 핸드폰 좀 줘봐.
음. 일단 나는 삼행시 큰일 났네, 진짜.
태.
<laughs> 강태가 갖고 있는 의외의 땡땡미.
슬픔미, 어른미, 어, 신나도 슬퍼 보이는 뭐 어떤 정서가 있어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음, 그 무슨 미? 자, 정리, 정리.
강태 대사 중에 기억에 남는 대사가 있다면?
어, 아까 그 씬에서 그냥 괜찮아 라고 계속 해줬던 음.
음, 오늘의 티엠아이 한 가지를 공개해줘.
여기는 남의 집이야. <laughs> 그리고 걔는 지금 없어.
아, 주인이 없어.
방금 갔어. <laughs> 티엠아이인데. <laughs>
가장 좋은 점과 음. 가장 안 좋은 점.
나랑 닮은 어떤 정서도 있는 것 같고 연기적으로 그렇게 편해서 난 제일 좋은 것 같고 안 좋은 점은 없는 것 같아. 아직까지는. 분명히 생길 거라고 믿어. <laughs> 그땐 다시 내가 얘기를 해줄게.
안 좋은 점 댓글로 다.
달아주세요, <laughs> 여러분들.
관전 포인트.
되게 신선하고 색다른 캐릭터들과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이게 재미있어. 그리고 궁금해지기도 하고 다음 화가 금방 갈 거야. 기다려. 좋은 말로 할 때. 음.
준비됐어.
조금 더 시간을 줄까?
아니, 준비됐어.
괜찮아? 오케이. 나 때문에 강태는 많이 힘들지 않니?
아니야. 형 때문에 힘들진 않아.
불편한 것도 없어?
아니야, 불편하지 않아.
마이크도 안 주고 있는데? 안 불편해?
아니, 아니 괜찮아.
괜찮아?
내가 지금 말하면서 지향을 이쪽으로 하고 있었어.
어, 그렇구나. <laughs>
<laughs> 형 때문에 불편한 일이 생기겠지? 같이 보자.
내가 네 형이잖아. 친형.
음? <laughs>
<laughs> 내가 상태로 캐스팅됐다고 들었을 때 첫 생각은 어떤 생각이 들었어? 솔직하게 대답해줘.
어, 어.
음.
가장 처음 들었던 생각은 이제 이건 다 된 밥이다. 그래서 형이 밥을 이제 완성시켜줬어. 이제 우리 밥이야. 좀 이상한데? 좀.
우린 밥이에요.
<laughs>
네, 여러분들의 밥이에요. 네.
이렇게?
우린 밥입니다.
<laughs> 어, 밥브라더.
<laughs> 밥브라더, 밥브라더.
어, 밥브라더.
음.
<laughs>
<laughs> 상태라는 존재는 어떤 의미인지 다섯 글자로.
삼촌 아니야. 형이야.
형이야, 제발 좀 믿어줘.
자,
문 상태로 삼행시 부탁할게.
겹치네. 노래하려고 그랬거든.
문,
문이 열리네요.
상,
상태가 들어오죠.
태.
태극권.
어? 어?
어서! 여러분 태, 아, 삼행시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열심히 참고하겠습니다. 태가 너무 어려웠어요, 진짜로.
태가 너무 어렵더라.
아, 잠깐만, 생각났어.
어.
잠깐만, 아까
태.
태가 남달라.
어? 어?
어서! 맞아, 이런 거였어. 맞아, 처음에 생각했던 건 이런 거였어.
아.
태극권.
상태 대사 중에 기억이 남는 대사가 있다면?
형만 믿어, 형만. 형이 있으면 든든하니까.
든든할 거야.
그지?
<laughs> 또 본방에 나오니까는 확, 확인을 해주기 바래. 의외의 땡땡미는
불도저미가 있지. 문영을 향해서 아주 직진미가 아주 넘치지. 아주 아주 불도저 불도저 하지. 불도저미가 있지. 아, 물론 문영이도 불도저미가 있지. 인정하지. 어.
오정세와 연기하면서 가장 좋은 점 하나와 음, 좋은 점 하나만.
<laughs> 어, 맞아. 이렇게 <laughs> 좋은 점 하나만 있어.
아, 그러네.
혹시 안 좋은 점도 생각했니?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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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지? 어.
캐릭터를 물고 있는 그 몰입력은 내가 집중력을 잃거나 뭐 체력이 없거나 해도 이제 형이 딱 현장에 와 있으면 거기서 이제 힘을 퍼다 쓰는, 아, 그 정도로 형이 몰입력이 정말 최고지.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데 어, 안 좋은 점도 있으면 하나만 얘기를 해줄래?
음.
<laughs> 억지로라도 짜내서.
재밌는 것들이 너무 많아. 뭐 핵폭탄급이라서 너무 빵빵 터지는 바람에 막 이러면서 되게 긴장을 많이 하고 있어.
음. 어.
아, 굳이 쥐어 짜내지 않으면 뭐.
어. 근데 정확하게 심리 테스트를 해줘. 어.
내가 해석도 해줄 거야.
네가 할 줄 알아? <laughs>
혹시 뭐 그림 실력이 뭐 또 막 이런.
어, 나무가 없네.
나무
다 됐어?
응.
그냥 재미로 하는 거니까. 와.
나무 하나.
음, 한 명이야. 얘야. 어.
우리
<laughs>
오케이. 가지가 많으면 많을수록 거친 성격이에요.
가지가 아예 없는 사람은?
열.
가지 다섯 개, 열매 두 개.
오. 어? 뱀이 없어.
뱀이 여기 있는데 얘한테 제일 가까워. <laughs> 얘한테 내가 스트레스를 받나? 없는 것 같아, 아직까지는. 분명히 생길 거라고 믿어. <laughs>
이렇게 타입이고 반대로 집 주변에 있다면
해석 오늘 처음 해봐? <laughs> 어? <laughs> 솔직히 얘기해.
야, 장난 아니야.
야!
<laughs>
아!
좋아.
아니, 길이 하늘로 가는 거야.
하늘로 가는 거면 좋은 거야?
쭉쭉. 어, 대기만성형?
나 이렇게 그렸는데? <laughs>
나는 한 번 꺾었어.
꼭 비슷비슷하네.
음, 음,
하나씩 뽑아서 보시죠. 일단 뽑고.
음. 위로받고 서로 안아주고 성장하는 드라마 같아, 우리는. 그러니까 드라마가 조금이라도 있는 친구들은 얼른 얼른 테레비 앞으로 오세요. 유월 이십일에 첫방합니다. 그때 보자. 어, 안녕.
아, 이렇게 한 큐에 보낸다고? 지금 구십일 퍼센트 정도 됐으니까 케미가 이제 훨씬 더 끌어올려서 완벽에 가까운 케미를 보여줄 테니까 부탁할게.
음, 음. 뭐 남의 집에서 뭔 짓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동생이랑 짧지만 또 얘기를 나눠서 좋은 시간 됐고 말을 잘 못하잖아. 마무리는 내 친동생이 잘 할 거야. <laughs> 자, 부탁할게. <laughs>
우리 형이 이렇게 마음을 흔드는 묘한 힘이 있어. 사이코지만 괜찮아. 많이 사랑해주세요. Thank you.
Thank you.
<laughs>